어마무시한 태풍 힌남노가 한반도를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중심기압 기준으로 역대 최대 태풍이라는데요. 그동안 우리나라에 영향을 줬던 다른 태풍과 비교해보겠습니다. 태풍 루사는 이천이 년 팔월 삼십일일에 한반도에 상륙한 태풍입니다. 중심기압 구백육십 헥토파스칼에 최대 풍속 초속 오십육 미터의 태풍으로 강도 강의 세력으로 이백사십육 명의 인명피해와 오조 원의 재산피해를 냈습니다. 큰 재산피해를 냈던 원인으로 한반도를 관통하며 머무른 시간이 스물두 시간으로 태풍이 소멸할 때까지 모든 에너지가 한반도에 집중되었기 때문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태풍 프라피룬은 이천 년 팔월 삼십일 한반도에 상륙한 태풍으로 중심기압 구백육십오 헥토파스칼에 최대 풍속 초속 오십팔 미터의 태풍으로 여섯 명의 인명피해와 이천오백억 원의 재산피해를 냈습니다. 강수량은 적지만 바람이 강한 태풍이었고 고위도에 이르러서도 쇠퇴하지 않고 서해를 따라 한반도 전역을 태풍의 위험반원에 놓이게 했던 점이 특징입니다. 태풍 매미는 이천삼 년 구월 십이일 한반도에 상륙한 태풍으로 중심기압 구백오십사 헥토파스칼에 최대 풍속 초속 육십 미터의 대형 태풍으로 사망 실종자만 백삼십 명, 재산피해가 사조 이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하필 일 년 전에 태풍 루사가 엄청난 피해를 입히고 갔는데 불과 일 년 만에 찾아온 대형 태풍이라는 점에서 더욱 처참한 피해를 안겼는데요. 특히 남해안에 상륙해서 동해안으로 빠져나가는 경로를 그리며 전남 남해, 영남, 강원 동해안 지역은 피해가 막심했습니다. 앞서 말한 태풍보다 더 무시무시한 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 예상으로 국내 상륙할 때 중심기압은 구백오십 헥토파스칼에 초속 사십삼 미터일 전망인데요. 이는 태풍 매미보다 더 강력한 태풍일 수 있다고 합니다. 힌남노를 미리 겪은 동남아 일대는 이미 쑥대밭이 되었다는데요. 그 위력은 큰 나무가 뿌리채 쓰러지고 건물이 무너질 정도라고 합니다. 태풍 힌남노는 육 일 경남 남해안으로 상륙할 전망이라고 하니 모두들 대비를 철저히 하셔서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